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지신궁 무녀 호랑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지난번에 그 운세 봐주시다가 저희 중간에 끝났거든.
네.
지난번에 삼재에 관한 띠 봐주셨고요.
음, 네. 네.
어, 오늘은 이어서 쥐띠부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쥐띠생 여러분들 기해년에 어, 봤을 때 제가 일단은 양해 말씀을 구하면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요. <laughs> 예, 좀 마음이, 어, 몸이 안 좋은데 그래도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쥐띠생 여러분들 봐드릴게요.
음, 선생님 좀 힘들어 보이시긴 한데. 음. 네.
우리 쥐띠생 여러분들은 어, 성격으로 봤을 때는 천부적인 재능과 재치가 음, 타고나셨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어, 부모님이라든가 주변 만인의 사랑이나 귀염을 독차지하시면서 크셨거든요. 음, 그렇지만 초년은 조금 다소 고생을 하실 수 있으시고, 그러나 다행인 것은 중년으로 말년으로 가시면서 명예도 얻으시고 재물도 얻으신다 그러세요.
음, 네.
어, 서른여섯 세 되시는 갑자생 여러분들 둘러봤을 때 올해는, 어, 시기 변동의 시점이시다 그러세요. 이건 뭐냐면 다양한 변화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빠르게는 작년부터 그런 조짐이 있으셨을 거고, 어, 늦게는 내년, 내후년까지도 아마 변화수가 조금 다양하게 들어오세요. 그래서 직장이 옮기실 수도 있고 이사를, 어, 계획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네, 계획을 하시게 되실 수도 있고, 어, 다만 중요한 것은 이분들은 올해 방향을 조금 잘 보시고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갑자생 여러분들은 그렇고, 마흔여덟 세 되시는 임자생 분들은, 어, 이분들은, 음, 좀, 어, 바람기를 <laughs> 조심하셔야 된대요.
음.
어, 시월 달에 음력 시월, 십일월 놓고 봤을 때 망신수가 들어오신대요. 그래서 여자분들이던 남자분들이던, 어, 바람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러시고, 어, 경자생 육십 세 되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님들은, 어, 묵은 문서를 청산하고 새 문서를 잡을 수 있는 해운년이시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어, 가지고 있으시던 좀 오래된 문서를 한번 돌아보시고, 어, 새 문서로 바꿔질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면 좀, 어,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네.
<laughs> 선생님 다 좋은데 사십팔 세 임자생분들 바람기만 <laughs> 조심하시면 된다 그래서.
네. 네. 아니, 그러게.
예.
이, 이분들은, 이, 어, 아무래도 쥐띠 분들이 약간 그런 여자분들은 남자, 남자분들은 여자, 이성에 대한 그런 호기심이라든가 흔들림이 좀 있어요. 쥐띠 분들은.
음.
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음, 보편적으로 봤을 때.
음, 네.
근데 올해 마흔여덟 살 되시는 분들은 그런, 어, 성격적인 부분이나 그런 거에서 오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마흔여덟 살 분들은 올해 바람기를, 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자꾸 따라.
사랑이 붙어.
응.
<laughs>
날 가만히 안 두네. 응. 그러신 분들.
어, 네.
근데 마흔여덟 살 되시는 분들 물론 혼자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어, 거의 대부분 가정이 있으실 나이시잖아요.
예. 음, 가정이 있으시면 더 많으시겠죠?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바람기를 조심하셔라 하는 거지.
음.
음.
그럼 이거, 이거 딱 팁 하나만 주고 가세요. 이거 어떻게 조심해야 돼?
어떤 거?
막을 수 있는 방법. 이 배우자분이 뭐 쥐띠 분들 계시니까,
아, 상, 이제 배우자를, 그러니까 쥐띠인 배우자를 두신 분들이?
네, 혹시나 조심해야 될 거, 막을 수 있는 거.
아, 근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방편은 정말 조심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방편으로 알려드리기보다는 이런 분들은 올해 바람기가, 바람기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망신수가 있다. 이 말은 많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일이잖아요.
음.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음, 그쵸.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다른 데에 나를 조금 잘해준다거나 나한테 관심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마음이 간다거나 이런 거잖아요.
음.
방편보다도 배우자의 마음을 좀 더 헤아려주고, 음? 음. 어, 조금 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모색하는 게 더 좋지, 이런 뭐 일편적인 방편 가지고 자기는 못하는데 방편 하나 가지고 딱 바람기, 바람기를 잡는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지 않아요?
오, 오문현답이시네.
응.
그쵸, 뭐, 저는 뭐 유치하게 뭐 팬티에 뭘 넣어놔라.
응. 아, 그것도 어, 되는 분이 계시고 안 되는 분이 계시지만, 자기가 하는 짓을 일단 돌아보고 내가 상대편한테 바, 그 배우자한테 바람 피는 놈이 나쁜 놈이긴 하지만, 어, 그렇지만 내가 뭔가 조금, 어, 헤아리지 못한 부분이 있나를 먼저 헤아리고선 이해를 하려고 하는 그쪽에서부터 시작을 하셔야지, 무조건 이 방편이면 되겠다 하고서는 자기는 막 바가지 긁는데, 어, 이거 했으니까 바람 안 나겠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그러게.
난 솔직하게 얘기 드리는 거야.
음. <laughs> 아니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그죠? 음.
예, 요즘 저도 선생님들 만나다 보니까 자꾸 이 방편에 자꾸 그냥 현혹돼가지고.
음, 근데 그게 너무 많다 보니까 거기에 너무 의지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음.
그러니까 막 한 군데 가면은 막, <gasps> 막 다섯 개, 여섯 가지씩 해놓고 막 그랬다니까요. 근데 그건 아니고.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쥐띠 봐주셨고요. 다음에 또 다른 띠로 인사드릴게요. 네.
네, 무녀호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